자, 우리 쌤 또 질문을 좀 받을게요. 자, 쌤 질문 받습니다. 몇 번입니까?
68번이요.
68번. 자, 또.
78번이요.
자, 78. 자, 또. 부릅시다.
100번이요.
자, 100번이. 자, 또. 자, 질문.
107, 109, 110이요.
7, 9, 10. 자, 또.
190이요.
190? 190. 자, 또.
108이요.
108이요. 자, 또. 자, 또.
64번.
64. 자, 또. 자, 빨리빨리 합시다. 몇 번? 자, 일단 쌤이 자, 문제를 풀겠습니다. 64번부터 체크할게. 자연수 m에 대해서 집합 AN이 이렇답니다. 잘 보세요. AN은 x bar x는 루트 m 이하의 자연수라 적혀있죠. 조건이 뭔가 하면 N, A, K. 자, 써볼게요, 일단. 얘 만족시키는 자연수 K의 개수란 뜻이 글씨 좀 이해해 주시고, 자, 풀어볼게. 잘 봐봐. 자, 이런 문제 풀 때는 너무 이상해, 헷갈려, 이게 뭔가 싶어. 그럴 때는 이 K 자리에 어떤 숫자를 대입해서 관찰하는 거예요. 그렇죠? 관찰 한번 해볼게요. 가도 됩니까? 일단 저는 이렇게 보자. 우리가 A5가 얼마인지 구할게. 그러면 X가 어디인데 그 X는 루트 5 이하의 자연수다. 뭐가 있죠? 루트 5 이하의 자연수 1과 3 안 되죠?
1, 2, 네.
그렇죠? 두 개 있네. 그럼 A 20은 얼마죠? 루트 20 이하의 자연수 1, 2, 3, 4.
1, 2, 3, 4.
이게 어려운 겁니까? 나쁘지 않죠? 그렇지? 다 끝났어. 봐봐. 그러면 요거는 구할 수가 없다. N, A, K는 그렇지? 맞습니까?
네.
근데 얘 구할 수 있죠? 이건 뭐야? A16의 원소의 개수. 루트 16 이하의 자연수 몇 개입니까?
1, 2, 3, 4.
1, 2, 3, 4 4개잖아. 그렇잖아?
네.
얘 뭡니까? 루트 27 이하의 자연수.
1, 2, 3, 4.
루트 27은 5까지야. 6은 안 돼, 그치? 몇 개 있어?
5개.
5개. 그러면 N, A, K가 얼마인? 9인. 요 K를 구한다는 거, 그치? 그 원소는 어디까지만 들어가? 9까지만. 9까지 되고 10은 안 된다며. 10은 안 된다며, 그치? 그렇잖아? 그 물어볼게. K가 혹시 81은 돼, 안 돼?
돼요.
되죠. 루트 81이 9니까. 그럼 K가 80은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 8개란 말이야. 이게 어렵냐고, 그쵸? 그럼 K가 82 되죠? 83 되겠지, 그치?
네.
어디까지 될까, 어디까지? K가 얼마까지?
100, 아니, 99.
99까지, 그치? 얘 세면 된다, 그쵸? 얘 세면 되는 거야. 맞아? 개수 할게. 봐봐. K가 81 이상이다. 99 이하의 자연수인 거죠, 그쵸? 물어볼게. 99 빼기 81 하면 돼, 안 돼? 이거 많이 했던 거야. 뭘 더해야 돼?
1.
1 더하면 돼. 등호 둘 다 들어있으면 1 더한다고. 맞아? 둘 다 등호 없으면 1 빼는 거고. 기억나는 거 맞죠? 그쵸? 이거 구하면 답이 나올 거예요. 그쵸? 넘어가겠습니다. 64번이었고 68번 또 자, 확인 한번 해볼게. 8번은 무슨 문제가 볼게요. 이렇게 세 자연수 A, B, C가 있는데 순서가 이랍니다. 그치? 맞습니까? 크기 순위. 자연수란 조건이 붙어 있고요. A는 A, B, C가 원소이고 집합 B가 좀 특이하죠. X랑 Y를 더한 값이 원소인데 X도 A의 원소, Y도 A의 원소. 모든 원소의 합은 40. 뭘 구하시죠? A의 원소의 개수 아니야? 그냥 A의 개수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그치? 자, 문제 풀어볼게. 자, 이런 문제가 좀 어려웠을 것 같은데 가볼게. 이렇다. 요 상황은 우리가 표를 그려서 표를. 혹시 이거 맞아? X도 A 원소, Y도 A 원소인데 X가 A, Y도 A. 이거 돼, 안 돼?
네.
돼. 안 된다는 게 없어. X랑 Y 같다는 그런, 같지 않다는 게 없단 말이야. 그치? 같아도 관계없는 거지. 맞습니까? 뭘 그려? 표를 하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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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그치? 맞아? 그럼 어때? 이게 뭐야? X, 이걸 X라 할까? 뭐 관계없어. X, Y 할게. 어떻게? 너가 A죠? 얼마입니까? B도 되고 C도 되고, 그치? A, B, C. 뭐 한 거? 원소를 합한 거네, B는. 그러니까 지금 집합 B를 구하려고, 그쵸? 맞습니까? 갑시다. 어때?
더한 다음에, 그치? X도 A, Y도 A 얼마야?
2A.
2A, A 플러스 B, A 플러스 C, A 플러스 B죠.
A 플러스 C.
겹치네. 맞습니다. 얼마입니까?
2B.
2B, B 플러스 C 얼마야?
B C 플러스 A.
또 겹치네, 그치요? 맞습니까? A 플러스 C고 얼마라고?
B 플러스
B 플러스 C 겹칩니까? 겹치네. 또 누가?
2C.
2C인 거죠, 그렇죠? 자, 기억납니까? 우리가 집합이 이런 애가 있어. 이런 표현 쓰면 돼, 안 돼? 안 돼. 똑같은 원소는 한 번만 정도, 그치? 따라서 누구 무시해? 얘네들은 무시하자. 없다고 생각해, 그치? 맞습니까? 그럼 물어볼게. 물어볼게. 이거다. 잘 봐봐. 혹시 잘 봐야 돼. 얘랑 봐봐. 얘하고 얘는 같아서 지운 거야. 근데 얘랑 얘랑 달라, 무조건? 근데 지금은 달라. 지금은 달라. 봐봐. 얘랑 얘 다른 이유는 뭡니까? 얘는 A 더하기 A죠. A 더하기 A랑 A 더하기 B는 크기 차이가 분명히 있어. 크기 차이가 있어, 그치? 누가 더 커? 얘가 더 큰 애야. 이건 달라, 달라. 또 물어볼게. 얘랑 얘랑 달라? 달라. 왜? C가 B보다 크다며. 이해돼? 다시 한번. 얘랑 얘랑 얘랑은 다 다르다? 누가 가장 작아? 2A가. 그 다음 뭡니까? A 플러스 B가. 그 다음 누굽니까? A 플러스 C, 그치? 이건 서로 다른 세 원소가 맞아, 그치? 맞죠? 그럼 또 물어볼게. 물어볼게. 2B 어때, 2B? 2B는 얘보다 어때?
커요.
크죠? 얘보다?
작아요. 몰라요.
모르죠. 이게 몰라, 그치요? 그러니까 이런 걸 봐야 되는데, 그치요? 2B는 그렇대. B 더하기 C는? 자, 누가 가장 커?
2C.
2C 가장 크죠. 가장 커. 그 다음 큰 건 누구야?
B 플러스 C.
B 플러스 C인 거죠, 그쵸? 일단 이건 맞죠? 여기까지 맞죠, 그쵸? 내가 지금 누구를 안 썼어? 그러니까 지금 얘네만 적어봤거든? C 더하기 C 가장 커. C 더하기 C가 B 더하기 C보다 크다고. 괜찮아? 아니, C 더하기 C가 얘보다 크다고. 왜? 이건 같지만 얘가 얘보다 크니까. 이런 원리죠, 그쵸? 맞습니까? 근데 지금 누굴 몰라? 2B, 2B 위치. 혹시 2B는 얘보다 커? 그쵸? B 더하기 B니까. 얘보다 작아? 그쵸? 그럼 어때? 2B는 애매해. 2B는 한 요 정도. 지금 얘랑 얘 누가 큰지 모르는 거야. 원소는 총 몇 개입니까? 6개죠. 6개, 그치? 6개인데 5개는 순서 알고 있어, 그치? 얘 위치가 애매하단 말이야, 그치? 그럼 뭐 할까? 아마 케이스 분리를 하든 뭘 하든 할 거야, 그치? 맞나요? 알아볼게요. 원소의 합이 얼마래? 40이야, 40. 40일 때 A, 집합 A의 개수야 그냥? 집합 A의 개수. 그러니까 ABC가 누가 올 수 있냐고 묻는 것 같아. 그치요? 가도 돼? 갑니다. 우리가 이렇게 해볼게. 이렇게 해볼게. 저는 이렇게 봅니다. 잠시만. 케이스를 어떻게 할 거냐면, 만약에 봐봐. 만약에 첫 번째, 아이고, 첫 번째 누구랑 누구랑 같을 때? 2B와 누가? A 더하기 C랑 같을 때, 같을 때, 같을 때, 그치? 같을 때. 두 번째는 뭐야? 누가 큰지는 중요하지 않은데, 그러니까 얘도 얘네보다는 큰 건 맞아. 얘보다는 작은 게 맞아. 그치? 그 케이스는 이렇게만 나누어도 관계없어. 어차피 요 둘은 얘랑 얘 사이는 맞아. 그치? 맞아? 이게 같으면 원소가 몇 개죠? 다섯 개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르면 원소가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고. 맞아? 괜찮지? 그치? 그럼 끝난 거 아닙니까? 같을 때는 누구만 더해도 돼? 이렇게만 더해도 되는 거죠. 그렇죠? 이 다 더한 값이 얼마야? 40. 더해볼게. 다 더하자. 어떻게 더할래? 더할게. 이 줄로 그냥 다 더할게. A가 몇 개야? 쓸까 그냥? 다 써? 2A 플러스 얼마? A 플러스 B, A 플러스 C, B 플러스 C, 2C까지. 그치? 계산해볼게요. A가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4A 맞잖아. B는 몇 개입니까? B 몇 개? 하나, 두 개 맞아? C 몇 개입니까? C는 하나, 둘, 셋, 넷, 4C인 거죠? 그쵸? 이 값이 얼마래? 40이야, 그치? 40. 이해됩니까? 이게 무슨 방정식? 자연수야. 부정 방정식, 그렇죠? 그럼 가능하잖아. 계산 가능해. 양변 이걸 하면 얼마야? 2a 플러스 b 플러스 얼마? 2c가 얼마입니까? 이거 하면 20인 거지, 그치? 알아듣는 거 맞아요? 괜찮죠? 오케이? 아니면 이건 어때? 이게 a 더하기 c 대신에 2b 넣잖아? 요 a 더하기 c 대신에 뭘 넣자고? 아, 미안. 이걸로 그냥 할게. 자, a 더하기 c가 2b다. A 더하기 c가 뭐라고? 2b래 2b, 그치요? 그럼 요만큼 4b죠?
네.
몇 b야? 5b죠, 5b. 5b가 얼마, 5b가? 20, b가 얼마입니까? B가 4인 거야. B가 4면 A 더하기 C는 뭐야?
B가 4라면 A 더하기 C는 도와줘. 얼마냐고?
2B.
8인 거죠. 8. 8인 거죠. 그쵸? 얘랑 얘를 만족하는 순서쌍을 구하잔 말이야. 그쵸? 맞아? B가 지금 4라면 몇 콤마 몇 콤마면 1 콤마 4 콤마 7. A 더하기 C는 8이니까 또 뭐가 있어? 2 콤마 4 콤마 6. 또 뭐가 있습니까?
3,
3 콤마 4 콤마 5. 얘 말고 또 있어? 없대. 이게 다래. 얘는 첫 번째는 그치? 두 번째는 어때? 다 다르다면 그치? 다르니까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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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를 다 더한 값이 40이라는 뜻이요. 끝까지 내가 푸니까 다 더할게. 어때? A 두 개, B 두 개, C 두 개. 또 A 두 개, B 두 개, 또 C 두 개, 그치? 그럼 얼마야? 4, A, B, C. 이 값이 얼마래? 또 40에 그치요? 그럼 A 더하기 B 더하기 C 얼마입니까? 10인 거죠, 그쵸? 이걸 만족하는 또 자연수를 또 순서를 구하래, 그치요? 구하래. 자, 어떻게 구합니까? A는 A가 뭐부터?
1,
1부터, 그치? 근데 혹시 이거 알아? 이거 알아라? 우리가 경우의 수에서 조합 배웠어, 조합 배웠어. 조합 배웠어, 그치? 조합을 배웠고, C가 10이면 돼, 안 돼? C가 10이면? 안 되죠. 그럼 C가 9면 돼, 안 돼? 9도 안 돼. 1, 1, 안 되잖아.
네.
8도 안 되죠. 왜? 1, 1, 8 안 돼. 그치요? 그럼 C, 가장 큰 C는 어디까지야?
7,
7까지, 7. 7까지, 그치요? 답은 이거 아닐까? 1, 2, 3, 4, 5, 6, 7. 7, C, 3. 7개 중에 3개를 뽑는 방법이야. 뽑으면 순서는 이미 결정돼 있어. 순서는 뽑기만 하면 돼. 내가 1, 3, 5로 혹은 3, 3, 1, 5로 뽑았어. 그치? 뽑았어? 누가 A야? 너가 A, 너가 B, 너가 C니까 그치? 결정돼 있다고. 아, 노가다를 해도 되고, 노가다를 1, 2, 3, 1, 2, 4, 1, 2, 5, 1, 2, 6, 1, 2, 7. 아, 미안. 아, 미안, 미안. 아, 정말 좀 잘못 생각해. 미안. 74 아닙니다. 정말 취소, 취소. 잘 봤어, 잘 봤어. 그치? 합이 10이네. 이거 몇 개 안 된다, 몇 개 안 된다. 정말 몇 개 안 돼. 해보자. 뭐가 있어? 1, 2, 뭐 1, 2?
7,
1, 2, 7. 1, 1로 시작해. 1, 3, 6, 1, 4, 5.
6, 5, 네.
더 없죠? 1은 끝난 거야. 또 뭐가 있어? 2, 3,
5
2, 3, 5, 또 2, 4, 4 돼야 안 돼?
4 네.
안 돼. 3, 4
4 4 없어요.
없어. 3, 4 없어. 3, 4 없잖아, 그치? 그럼 3, 5
없어요. 어.
없어. 안 된다고. 안 되잖아, 그치? 3 끝났어. 또 있어 혹시? 없는 것 같아. 네 개 다 봤거든. 네 개 다야. 네 개랑 또 몇 개? 어디 갔어? 세 개. 네 개랑 세 개네. 지배가 다시 풀자. 다시 풀어볼게, 그치? 이게 아마 기출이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쵸? 좀 복잡하죠, 그쵸? 그런 문제 갖고 M 몇 번입니까? 빠르게 할게. 몇 번이죠? 78번인 거 78번 갑니다. 78. 78은 또 무슨 문제인가 하면요. 이런 문제라고 합니다. 잘 보세요. 이렇게 A가 원소가 4하고 A마 1이야. B는 뭔가 하면 1하고 2마 A하고 B 플러스 6이라고 합니다. 그치? 맞나요? B가 A를 이렇게 포함한대, 그치요? 두 실수 A, B에 대해서 A 더하기 B의 최대값을 M 다시 볼게. 뭘 구한다고? 요 합의 최대값과 최소값의 차이를 구하고 단 A는 뭐가 아니야? A는 5가 아니라고 합니다. 가도 됩니까? 자, 가볼게. 잘 보세요. 야, 누가 누굴 포함한대? B가 A를 포함한대. 이 말은 A에 있는 모든 원소가 B에도 있어야 돼, 그치요? 그럼 봐봐. 혹시 얘가 4야? 아니죠. 그러면 4의 후보는 누구야?
저
얘하고 얘인 거죠. 이게 경우를 나누는 방법이잖아, 그치요? 그럼 끝난 거 아닙니까? 첫 번째 케이스, 누가 4인 경우?
A
2마 A가 4인 경우.
4
두 번째 케이스 누굽니까?
B 플러스
B 플러스 6이 얼마?
4.
4인 경우, 그쵸? 맞습니까? 갈게. 그러면 누가 4라고? 얘가 4인 거죠. 그럼 얘는 뭐가 돼야 돼? 포함해야 돼. 얘가 얘를 포함해야 돼. 맞아? 어떻게 돼야 돼? 얘가 1인 경우도 있죠, 그쵸? 혹은 얘가 얘인 경우도 있어, 그쵸? 두 가지, 두 가지. 알아서. 요때도 경우가 나눠진다, 그쵸? 누가 얼마야? A마 1이 누구?
1
1인 경우나 혹은 뭡니까? A마 1이 얼마인 경우?
플러스
2 플러스 6인 경우, 그쵸? 근데 요 A는 마이너스 2죠. 요 A는 얼마야? 2잖아. 이거는 될 수가 없잖아, 지금. 안 돼. 이때 A가 얼마라고?
마이잖아, 마이. 마이 넣으면 성립하지 않잖아, 그치? 그럼 A가 마이야. A에 마이 넣자. 마3이죠. 그게 얼마입니까? 마3 넘기면 마구.
마,
이게 첫 번째 후보네, 그치? 맞습니까? 어렵지 않네. 뭐가 어려워 이게. 요때 B는 뭐죠? 마이너스 1, 그치요? 요때 마찬가지야. 누가 4야? 얘가 4, 얘가 4, 얘가 4래, 그치요? 다시 한번. 요만큼이 4래, 그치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얘가 얼마던가?
1,
그쵸? 얘가 1이던가 A-1이 1이거나 혹은 또 뭡니까? A-1이 뭐? 2마 A던가, 그치요? 이러면 되는 거죠. 이러면 되는 거죠. 그쵸? 갑시다. 요때 A가 얼마죠?
2,
A가 2인 거죠. 그쵸? A가 2래. A가 2. 요때 L가 얼마야? 넘기면 2분의 3인가?
2분의 3,
A는 2분의 3이죠. 그쵸? 뭐 A가 정수한 조건 혹시 없나?
실수래요.
실수입니까? 그러면 답의 가능성이 있는 게 뭔가면 AB가 마2, 마9 또 얼마야? 2, 마1 또 얼마입니까? 2분의 3, 마1. 조심해야 될 게 혹시나 이걸 우리가 항상 이런 문제 풀 때 대입해가지고 얘가 얘를 포함하는지 확실히 확인을 했었어야 돼. 확인하는 게 맞다. 그쵸? 확인해야 돼. 그치? 자, A가 마이 한번 확인해볼게. 요때 마이 마구래. 그치요? 마이 마구. 요때 A가 뭐죠? 구하죠. A가 뭐야? A가 4하고 얼마죠?
마이, 마삼,
4하고 마3이야. 4 마3. 이때 B 뭡니까? B? B는 뭡니까?
0,
집합 B는 1하고 누구? 마이너스 4죠. 얼마? B가 마구라 얼마입니까?
마삼,
마3? 마3이죠. 그쵸? 포함하네. 요건 답으로 확정. 그쵸? 이런 식으로 확인을 한 다음에 맥시멈 이거 봐야 될 것 같은데. 괜찮죠? 그쵸? 넘어갈게요. 패스. 7, 8, 1 받고, 자, 100번. 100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100번. 자, 빨리 풀고 진도합시다. 100번 thank you. 100번은 이렇대. 100번 이렇습니다. 우리가 A는 1, 2, 3, 점점점 N입니다. B는 1, 2, 3, 그렇죠? 우리가 B, X가 B를 포함해 A에 포함돼. X는 A가 아니야. 만족시키는 집합 X의 개수가 15일 때 자연수 n의 값이요. 이거 어렵지 않아. A가 뭐야? 1, 2, 3, 점점점 N. B가 뭐래? 1, 2, 4, 그렇죠? 끝났어. 끝났어. 봐봐. 우리가 누가 이겼어? 이거였어. 그렇죠? 이 얘기는 X는 A의 무슨 부분 집합? 상렬아. X는 A의 무슨 부분 집합?
0.
이게 A야, A. X가 A에 포함돼. 근데 X는 A는 아닌 거야. 무슨 부분집합? 도나 무슨 부분집합이야? 무슨 부분집합?
진부.
진부분집합. 괜찮아? 아니, 뭔 진부 뭔지 알아? 진부분집합? 자기 자신을 제외한 부분집합. 괜찮습니까? 자, 가볼게. 봐봐. 뭔 소리야? 이 x의 개수가 15개야. 왜 1이 빠졌어? 진 부분집합이기 때문에, 그쵸? 괜찮은 거 맞죠? 그쵸? 우리가 부분집합은 2 몇 승? n승이야, n승. 너의 부분집합, 그치? 근데 누굴 반드시 포함해야 돼? 3개 원소, 그쵸? 마이너스 얼마입니까? 3이겠죠? 맞아? 이 조건이 없다면, 그쵸? 이 조건이 있기 때문에 자기 자신을 뺀단 말이야, 그쵸? 이 값이 얼마? 15라면, 그쵸? 넘기면 16 맞습니까? 넘기면 2의 4승. 누가? 2의 n마 3승이 n마 3이 4니까 n은 7이겠네. 넘어가겠습니다. 그런 문제. 자, 100번이요. 100번. 자, 107번이야. 7번. 7번은 이렇게 푼데 107입니다. 7번 A는 1, 2, 3, 4, 5, 6 원소 6개 있는데 모든 원소의 합을 SX. 기억나죠? 원소 합이 SX야. 1은 얘고 얘죠. S, X, E. 자, 볼게. 자, 갑시다. SX의 합이래. 일로 와봐. SX는 뭐야? 잠깐만요, 미안. 문제를 다시 한번 읽어볼게. 부분집합 X의 모든 원소의 합이 SX일 때 갑시다. 마지막으로. 이 SX 모든 X에 대해서 SX의 합이래, 그치? 다시 볼게. 우리가 부분 집합 X의 모든 원소의 합을 SX라는, 그치? 근데 그 X란 집합을 표현할 건데 얘는 누굴 갖지 않아? 1을 갖지 않는데 누군 반드시 포함해?
0.